오성식의 이럴 땐 영어로. 자, 오늘 우리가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 거는요. 우리 저 백화점 가면은 물건값 안 깎죠?
네.
네, 백화점 가가지고 물건값 깎아달라 그러는 사람을 뭐라고 그래요?
깍쟁이.
깍쟁이. 깍쟁이가 아니죠. 그런 건 깍쟁이가 아니고 백화점 가서 물건값 깎아달라는 사람을
좀팽이요.
<laughs> 별의별 말이 다 나오는군요. 예, 그런 사람 없습니다. 근데 가끔요, 아주 저 후진국에서 온 사람들은 아무데나 가서 물건값을 깎아달라고 그래요. 그렇죠? 네, 근데 미국이나 유럽 쪽 이미 이제 이렇게 잘 유통구조가 안정적인 그런 곳에서는요, 세일을 할 때는 아예 몇 퍼센트 깎아주고 확정된 그 퍼센트로 깎아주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항상 이 저 가격표에 있는 그대로를 받게 됩니다. 거기서 깎아달라고 그러면은 그거야말로 정말 무식한 사람이 됩니다. 그러나 물건값을 깎아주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중고품 파는데 아니면 garage sale. Garage sale은 아시죠? 예, 그 garage 하는 것은 본래 차고인데 차고 같은 데다가 이제 자기네들이 쓰지 않는 그런 물건들을 밖에다 내놓으면서 파는 거. 그다음 moving sale 하면 이사 가면서 필요 없게 된 물건들을 내다 파는 거. 네, 이렇게 이제 꼭 전문적인 장사가 아니라도 물건을 내놓고 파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깎아달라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표현을 좀 연습을 해볼까 합니다. 아, 좀 깎아주세요 하는 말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 please,
아, please.
get off price, price, this,
Get off, get off. 아니, 자신 있게 한번 해볼까요? 어제 표현도 중요하지만은, 예? 정말로 이제 뭐, 안 사면 어때? 내가 안 팔면 안 사지 뭐. 자신 있게. 엉터리 영어라도 괜찮아요. 자신 있게.
please get off price.
응. Did you understand it?
You're on top of something and you get off.
어디 뭐 꼭대기 같은 데 올라가고 지금 떨어지려고 그러는 겁니까? 좀 떨어져라. 지금 이렇게 했는데.
So it doesn't work for price.
예, 그래서 그 말은 지금 가격을 가지고 얘기할 때는 좀 통하지 않는 말이다. 자, 옆에 계신 분, 그거 좀 깎아주시오.
It's too high. Please lower price. I want.
말이 맞긴 맞았는데 pretty good 좋긴 좋았는데 말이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궁작궁작.
Pretty good.
다시 한번요. 네, 조금 정돈해 볼까요?
I want a more lower price.
I wanna more. More는 뭐고 lower는 뭡니까? <laughs> 자, 다시 한번 더 직장인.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해보세요.
두 가지로 해볼게요.
어이구, 뭐 10가지도 좋죠.
우선 please discount.
Please discount.
Please discount.
예.
좀 깎아주세요.
또 하나는 Please cut the price down.
네. Cut the price down.
Ah, please cut the price.
Please cut the price.
상당히 잘하시네요.
고맙습니다.
오.
자, 다시 한번 해봅시다. 물건값을 좀 깎아주십시오 라는 말을 give me a discount please. Give me a discount please.
Give me a discount, please.
Give me a discount, please.
Give me a discount please.
Give me a discount, please.
네, 디스카운트 좀 해주십시오. 또는요. Could you lower the pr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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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을 좀 낮출 수 있습니까? 그런 말이고요. 또 이렇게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을 확 그냥 후려칠 수 좀 있습니까? 하는 말로요. Could you knock down the price?
Could you knock down the price?
Could you knock down the price?
Knock down 아시겠죠?
네.
네? Knock down 된다 그러잖아요. Knock down. 완전히 후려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가격을 깎는 것을 한번 배워봤습니다.